그 다항함수 에프지에이치에 대해서 그러니까 F를 미분한 게 G인데 G를 미분한 게 H니까 그냥 뭐 일단은 G가 나와 있으니까 G를 먼저 미분을 한번 해볼까 얘들아. G를. 그러니까 G를 이제 미분을 하게 되면 삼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얘들아 삼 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나와. G를 미분하면 뭐 그냥 뭐 이렇게 나와 있고 얘들아. G를 미분하면. 근데 이 G 미분한 게 H니까 그냥 다시 한번 쓸게. 에이치엑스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육인 거야 사실. G 미분한 게 이제 H니까. 그러면 거꾸로 얘들아 G를 적분하면 F가 되는 거 맞아?
예.
뭐 C는 붙겠지만. 그래서 G를 적분해봐 얘들아. G를 적분하면 그 사분의 일에 X의 사 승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X의 삼 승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에이엑스에다가 더하기 모두 있어야 돼.
C.
C가 있어야 되는 거 맞아? 요게 에프엑스잖아, 그지? 요게 에프엑스. 그럼 잘 봐봐 얘들아. 문제에서 에프 영이 B라며.
네.
그럼 여기다 영 넣어주면 몇 나와야 돼? B 나와야 되는 거 맞아?
네.
여기다 영 넣어주면 그럼 C가 몇이야? 그냥 C가 B지.
B예요.
C가 B야 얘들아. 그래서 C가. 그러면 에프엑스를 이렇게 써줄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미지수가 두 개 있는데 F가 H로 나누어 떨어진다며. 그래서 우리가 아는 나머지 정리 얘들아, 에프엑스가 얘로 나눌 건데 나누어 떨어지는데 심지어 쟤가 인수분해가 되지. 삼으로 묶어줘서 H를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이의 X 더하기 일에 Q의 X가 남겠지. 나누어 떨어지니까. 그럼 끝났지. 숫자 몇 번 대입할 수 있어? 숫자 몇 번?
두 번.
두 번. 여기에다가 X에다 몇 넣어주면? 이 넣어주면, 여기다 이 넣어주게 되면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B는 몇 돼? 영 되는 거 맞아? 그 다음에 여기다 몇 넣어주면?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분수 나오니까 아무튼 너희가 영이라고 해서 연립하고. 알겠니? 분수는 하기 싫어. 그냥 잘 연립해.